여기 강원도에서 한때 인구 삼십만에 가까웠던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도시는 풍부한 지하자원이 매장되어 있어 전성기 시절 시멘트와 석탄 산업으로 전국에서 인구가 몰리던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의 인구 정점은 삼십만 인구에서 구십오 명을 남겨둔 이십구만 구천구백오 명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강원도에서 인구가 가장 많았으며 특별시, 광역시를 포함하여 전국 도시 중 인구가 아홉 번째로 많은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울산시와 성남시보다 인구가 많았으며 특별시와 다섯 개 직할시, 마산시, 전주시 다음으로 인구가 많았습니다. 이 도시는 과거 강원도 석탄산업의 중심도시 삼척시입니다. 지금은 상상이 안 되지만 과거 삼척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도 삼척 지역은 국내 최대의 석탄 생산지입니다. 동시에 화강암을 기반으로 형성된 지형 때문에 시멘트도 함께 생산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그중 석탄은 지하자원이 부족한 대한민국에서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에너지원입니다. 석탄의 종류 중 가정용 난방에 주로 쓰인 것이 무연탄입니다. 이 무연탄의 매장량이 가장 많은 곳이 바로 삼척 지역입니다. 강원도 도시 중 정선, 영월 등지에서도 무연탄을 생산할 수 있지만 매장량과 질에서 삼척의 무연탄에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삼척 탄광은 천구백삼십육 년 일제에 의해 개발되었습니다. 삼척에서 생산된 석탄을 연료로 하여 삼척 화력발전소를 세우고 화력발전소의 전기를 이용하여 또 다시 비료공장, 제철공장, 시멘트 공장까지 건설하였습니다. 일제는 탄광에서 채굴한 석탄을 일본으로 옮기기 위해 묵호항을 개항하고 삼척, 묵호간 철도를 새롭게 부설하였습니다. 삼척 탄광에서 생산된 석탄은 삼척탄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절반은 일본으로 반출되었으며 나머지는 공업 원료로 사용되었습니다. 석탄을 원료로 하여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북삼화학공장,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오노다 시멘트 공장, 천구백사십삼 년에는 삼화제철소가 설립되면서 삼척은 그 시절 대한민국 최대의 공업도시로 변모하였습니다. 삼척에서 생산된 석탄은 해방 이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특히 육이오 전쟁 이후 남북이 분단되면서 석탄 생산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던 북한 에너지원을 쓸 수 없는 상황에서 삼척의 석탄은 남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에너지원이었습니다. 부족한 에너지원을 생산할 수 있는 삼척 탄광 지역은 새로운 일자리 지역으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삼척은 미국의 골드러시처럼 전국에서 석탄을 채굴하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로 넘쳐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다지의 꿈을 가지고 몰려들면서 삼척시의 인구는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삼척의 석탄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전국 각지의 에너지원을 공급하기 위해 철도도 함께 개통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삼척 황지에서 정선, 영월, 제천을 잇는 태백선이 개통됨으로써 삼척 지역에서 생산된 무연탄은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에너지원으로 전국에 공급되었습니다. 그 당시 광부의 월급은 공무원 월급의 세 배에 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탄광의 개발로 인해 천구백오십오 년 십사만이었던 삼척의 인구는 천구백칠십구 년 약 삼십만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이때 삼척군은 전국에서 인구가 아홉 번째로 많은 도시였습니다. 짧은 기간에 너무 많이 늘어난 인구 때문에 정부는 효율적인 행정을 위해 삼척군을 두 번에 걸쳐 도시를 분리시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는 삼척군 부평읍과 명주군 묵호읍을 합쳐 동해시로 분리시켰고, 천구백팔십 년에는 삼척군 장성읍과 황지읍을 태백시로 분리시켰습니다. 우리가 흔히 탄광도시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태백시는 이때 생겨난 도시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일일 석탄 산업이 활성화되는 과정에서 삼척에서 분리되어 나온 도시입니다. 두 번의 도시 분리로 인해 삼척시의 인구는 십사만 명으로 떨어졌고, 강원도 최대 도시 타이틀도 바로 이때 춘천시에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이후 삼척시의 인구는 지속적으로 줄어들었으며 현재는 인구가 육만 천구백구십삼 명까지 감소하였습니다. 전국의 시 지위를 가진 도시 중 인구가 세 번째로 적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시 지역 중 인구가 가장 적은 지역은 삼척시에서 분리되어 나온 태백시입니다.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이 지역이 이렇게까지 쇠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때 강원도에서 인구가 가장 많았던 삼척 지역의 인구가 급속하게 빠져나간 가장 큰 이유는 사양길로 접어든 석탄산업 때문입니다. 석탄은 남한에 남아있는 유일한 에너지원이었지만 수송이 힘들고 부피에 비해 에너지 효율이 낮아 석유나 가스에 비해 사용이 불편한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정부는 천구백육십육 년 극심한 연탄 파동 이후 에너지 소비 패턴을 석탄에서 석유로 옮겨가는 정책을 펴기 시작하였고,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는 천연가스와 같은 청정연료가 공급되면서 석탄의 수요는 가파르게 위축되었습니다. 그 무렵 석탄을 채굴하는 데 더 깊은 땅속으로 들어가야 했고, 이로 인해 석탄의 생산 원가는 더욱 상승하였습니다. 이후 국제 원유 가격까지 안정화되면서 석탄의 경쟁력은 완전히 상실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발 한계 탄광을 통폐합하고 석탄산업의 구조조정을 선언하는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이 발표되었고, 이 정책의 발표와 함께 석탄산업은 종말을 맞이하였습니다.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이란 비경제적인 탄광을 자율적으로 폐광할 수 있는 정책입니다. 이 정책이 실시되자 그동안 적자로 운영되었던 많은 중소형 탄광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탄광 도시들은 급격한 인구 감소와 경제 위축을 겪어야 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팔 년 이천이백구십삼만 톤이었던 석탄 생산량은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 이후 오십일만 톤까지 감소하였습니다. 전국의 탄광수도 삼백사십칠 곳에서 현재는 한두 곳 정도 남아 있습니다. 석탄 산업이 활성화되는 과정에서 탄생한 태백시는 석탄 산업의 종말과 함께 도시의 생존을 보장할 수 없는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태백시의 현재 인구는 사만이 채 되지 않으며 전국에서 시지위를 가진 도시 중 가장 적은 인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석탄은 산업화 시대 한강의 기적을 만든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과 천구백칠십칠 년 두 차례 석유 파동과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당시 유가가 폭등할 때 대한민국 경제를 구한 소중한 에너지원이었습니다. 삼척, 태백 지역 이외에도 석탄 산업의 몰락과 함께 쇠퇴한 강원도 도시들이 있습니다. 바로 정선군과 영월군입니다. 석탄 산업이 전성기였던 천구백칠십팔 년 정선군의 인구는 약 십사만이었습니다. 현재 정선군의 인구를 생각하면 믿기 힘든 인구수입니다. 정선군 사북면에 위치한 사북탄광소는 동양 최대의 민영 탄광기업으로 스물네 개의 광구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예상 매장량은 오천사백만 톤에 달하며 태백선이 사북 지역을 관통하고 있어 석탄 수송에 매우 유리한 탄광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석탄 생산량 삼백만 톤을 돌파하고 전국 석탄 생산량의 십삼 퍼센트를 담당하던 도시였습니다. 정선군도 삼척, 태백시와 마찬가지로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비경제적인 중소형 탄광들이 문을 닫고 도시 경제가 위축되면서 인구가 급격하게 빠져나갔습니다. 영월군도 석탄산업이 전성기였던 시절에는 인구가 십이만 명까지 기록하였습니다. 영월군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개강한 강원도 최초의 광업소가 있는 곳입니다. 영월 광업소는 강원도에서 첫 번째 광업소라는 점에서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성광연구소에서 영월 지질조사를 토대로 개발되었고 총 일곱 개의 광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는 삼십만 톤을 생산할 정도로 성장했으나 영월 화력발전소의 사용량 감소로 인해 천구백칠십이 년 휴강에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석유파동 때 석탄 수요가 절실해지면서 다시 개발되었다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적자 누적으로 최종 폐광되었습니다. 석탄 산업이 최고 전성기였던 시절에 광산 도시가 아님에도 호황을 누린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충청북도 제천시입니다. 제천시는 삼척, 태백, 정선 등지에서 실려온 석탄을 모아 전국으로 공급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제천역은 중앙선, 태백선, 충북선 세 개의 노선이 교차하는 역으로 그 시절 강원도, 충청도, 수도권을 이어주는 물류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제천시에는 전국에 단 두 개밖에 없는 철도 차량의 입환을 위해 별도로 지정한 철도역인 조차장이 건설되었으며 제천시의 조차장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조차장이었습니다. 조차장을 통해 강원도에서 생산된 무연탄과 시멘트, 그리고 각종 산물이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광산 도시에서 흘러나온 현금은 제천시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물류와 유통량이 증가하면서 제천시 인구는 급속하게 증가하였고 도시의 상권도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제천시의 도시 경제도 석탄 산업의 몰락과 함께 쇠퇴하게 됩니다. 석탄 산업이 사양산업으로 지정되면서 그 중요성이 감소되었고 철도를 대신해 고속도로가 발달하면서 제천시의 도시 위상은 더욱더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현재 제천시의 인구는 십이만 팔천팔백구십칠 명으로 전성기에 비해 약 사만여 명 감소하였지만 충청북도에서는 아직까지 인구가 세 번째로 많은 도시입니다. 탄광 도시를 떠올리면 가장 먼저 강원도를 생각하지만 강원도 외에도 대한민국에는 석탄을 채굴한 탄광 도시들이 있습니다. 사실 남한에서 가장 먼저 탄광이 개발된 도시는 문경시입니다. 문경시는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인 채굴이 이루어졌습니다. 총 육십 개가 넘는 탄광이 있었으며 그중 은성탄광은 전국에서 알아주는 고품질의 석탄을 생산하였습니다. 문경시의 탄광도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발표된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대부분의 탄광이 문을 닫았습니다. 문경시에 이어 남한에서는 두 번째로 석탄을 채굴한 도시도 강원도가 아닌 전라남도 화순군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채굴을 시작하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약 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석탄을 채굴하던 도시입니다. 전성기 시절에는 석탄산업 종사자가 이천 명을 넘었으며 대한민국 남부권에 필요한 에너지원을 공급하던 도시였습니다. 충청남도 보령시도 과거 탄광이 존재했던 도시입니다. 보령의 석탄은 삼척에 비해 품질이 좋지 못해 뒤늦게 개발되었으며 석탄산업의 전성기 시절에는 약 삼천 명에 달하는 종사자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보령시와 통합되어 사라졌지만 석탄산업이 활성화되는 과정에서 탄생한 도시가 대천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람들의 관심 밖에서 팔십팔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태백 장성광업소가 문을 닫았습니다. 국내 최대 탄광이자 탄광의 도시 태백시의 마지막 광산이었습니다. 장성광업소의 폐업은 석탄산업의 완전한 종식을 의미합니다. 미래에 석탄을 연료로 하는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 것입니다. 대기 오염과 같은 환경 문제로 탄광과 석탄은 사라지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산업화 시대의 유산의 가장 중요한 자원이 석탄이었으며 그 석탄 산업의 중심에 있었던 도시가 삼척시와 태백시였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